우리 은채 어린이집 친구 생겼어? 어? 누구야 이름이? 은채야. 어? 너 아빠 안 보고 핸드폰만. <laughs> 아빠 삐진다. 방에 들어간다. 아빠 간다. 은채 어린이집 친구 생겼어? 이름이 누구야? 어? 누구 생겼어 친구? 말 안 해줘 아빠? 아빠 들어간다. 노은채 아빠 여기 봐봐. 은채야. 아빠랑 안 놀아줘? 아빠 방에 간다. 핸드폰이 더 좋아?
엄마.